네, 안녕하세요. 네, 수지 이강학원 수학 강사 이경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고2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1학기 기말고사를 어떻게 대비할지, 그리고 아무래도 2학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 간담회나 어떤 설명회가 확실히 1학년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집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어머님들이 그만큼 관심도가 1학년 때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그 떨어진 이유도 아주 간단하죠. 많은 부분들이 학생들에 의해서 결정된다라는 것이 1학년 때를 통해서 경험적으로 이제 쌓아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의 어떤 선택, 그다음에 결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에 의해서 이제 많은 것들이 이제 이루어지다 보니까 학원들도 다 아는 거죠. 결국은 학생이 결정하고 학생이 많은 것들을 해내는 것이다. 근데 어쨌든 그래도 이런저런 정보를 알려드리는 것 또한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특히 학생들한테도요. 지금 수업 시간에는 수업 내용만으로도 할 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또 간략간략하게 특히 이번 시험에 이제 수지고랑 홍천고 시험이 좀 어려웠는데요. 놀랍지도 않습니다. 1학년 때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근데 물론 수지고가 좀 1학년 때도 만만치는 않았지만 2학년 때는 좀 과할 정도의 난이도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기말에 그러니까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태도보다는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피드백은 빨리빨리 이루어지고 그 이후에 어떻게 어떻게 진행을 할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첫 번째 제목으로는 최상위권, 혹은 상위권이라고 해야겠네요. 결국에는 컨텐츠다 라는 이야기를 일단 먼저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제목으로 무엇에 방점을 둘 것인가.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항상 24시간입니다. 하루에 주어지는 시간은 항상 24시간이죠. 저도 똑같습니다. 저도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아, 내가 좀 48시간이 하루에 주어졌으면 좋겠다. 해야 될 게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진짜 해야 될 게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일단 이미 1학년 때 결과를 낸 친구들이 이미 있으니까요. 전교 1등 하는 학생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전교 1등이 아니더라도 일명 극최상위권이라고 하는 학생들도 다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2등급이지만 1등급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는 친구들도 존재합니다.
그런 친구들에게 정말 좋은 컨텐츠와 자료를 제공하는 일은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원본뿐만 아니라 변형 문제도 제공을 해야 되고, 학교 프린트가 나올 때마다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고요. 최근 교육청, 최근 평가원 문항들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도 생각을 해보고, 학교 선생님들은 이걸 어떻게 변형을 해서 낼 것인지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고, 심지어 EBS 같은 거는 최근 EBS뿐만 아니라 아주 과거의 EBS 문항까지 출제를 하기 때문에 그러한 과거 EBS 문항들을 열심히 또 찾아보기도 해보고요. 아, 이런 건 시험에 나올 수도 있겠다. 아, 이런 건 시험에 나오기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좀 분류 작업도 해야 되고요. 정말 사실 하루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드는 생각은 사실 어떤 공부라는 거는 사실은 이 학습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사실 자료를 찾는 거, 좋은 자료를 찾는 것도 사실은 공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거든요. 나중에 아마 이제 대학교 가시고 또 대학교 더 나아가셔서, 저는 아직 경험이 없습니다만 더 공부를 해보신 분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좋은 자료를 찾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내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주어진 자료를 공부하기도 바쁘죠. 근데 사실은 아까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만 좋은 자료를 찾고 구성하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그 부분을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제 굉장히 책임감이 좀 무거워지는 부분이 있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저의 기본 컨셉은 항상 이래요. 자료에 대한 고민 없이 주어진 것만 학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어떤 좀 이야기를 듣는 것 중에 하나가 자료가 너무 많다, 이런 말도 좀 듣기는 합니다. 근데 사실은 자료를 잘 보시면 제가 학생들한테 항상 나름의 분리를 해주거든요. 이것만큼은 제발 꼭 해줘라. 이것만큼은 해줘라. 시간이 없다면 오케이, 이건 안 해줘도 된다. 그렇죠? 취사 선택도 가능하게끔 제가 해주거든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모든 과제를 다 해내면 좋죠. 근데 그걸 해내는 친구들도 존재하거든요. 그 친구들은 그걸 왜 해내느냐? 내신이라는 것은 굉장히 특수한 시험입니다. 어쨌든 소수의 인원이라는 어떤 학교 선생님들이 내는 시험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시험지가 특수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거를 시험에 낸다고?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한 학생은 항상 수학이 1등급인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1등급인 게 목표예요. 그럼 그런 학생한테는 리스크가 없도록 최대한 해줘야 되거든요. 그럼 제 입장에서는 그런 리스크가 없도록 최대한 그물망처럼 자료를 제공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것도 제공을 해보고요. 저런 것도 제공을 해보고, 요런 상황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대처해줘야 되니까 이런 자료를 줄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도 학습을 할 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죠. 이거는 시간이 없으면 안 해도 된다. 그럼 진짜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제가 농담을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래서 취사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니까. 그리고 저희 실라버스에 보면 이 번호, 이 번호, 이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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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는 중요하니까 꼭 학습을 해달라 라고 제가 실라버스에 다 써놨잖아요. 그렇죠? 그런 번호 중심으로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항상 이 컨텐츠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이제 사실 학교별 어떤 간담회 같은 것들이 2학년은 좀 진행되지 않는 상황이 있으니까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특히 이제 수지고 홍천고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다른 학교는 그래도 열심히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겠지만 특히 수지고 홍천고 학생들은 조금 아, 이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좀 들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수지고 홍천고 학생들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신 대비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교육청 문제의 중요성이라고 일단 이야기를 드려봤어요. 홍천고 객관식 17번이거든요. 올해 겁니다. 올해 거. 이 홍천고 객관식 17번 같은 경우에는 고2 기출이었어요. 고2 기출이었고 고2 교육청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제 학생들이 이제 항상 학습하는 태도를 보면 고3 교육청, 고3 평가원 문제 중심으로 학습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만약에 홍천고 학생이 그랬다라고 하면 이번에 굉장히 치명적이었을 겁니다. 작년에도 홍천고가 비슷한 일이 있었죠. 학교 시험이 사관학교 중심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대부분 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어떡하죠? 학습을 후순위로 밀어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고2 기출 같은 경우에도 후순위로 밀어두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대부분 고3 교육청 평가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수업 시간에도 학생들한테 많이 강조를 드렸던 것 같아요. 고2 교육청부터 끝내고 나서 고3 교육청 평가원을 해라. 그래, 교육청과 평가원은 중요한 건 나도 인정을 하지만 고2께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 고2 교육청부터 정리를 해달라 라고 많이 부탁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홍천고가 이번에 고2 교육청에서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항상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특히 수지고 홍천고 친구들은 학습하는 데 있어서 어떤 편견을 가지면 안 됩니다. 뭐 다른 학교도 똑같습니다. 뭐 신봉고, 서원고, 성복고 다 똑같습니다. 편견을 갖지 말고 최대한 그물망처럼 학습하려는 태도를 일단은 가져야 됩니다. 물론 시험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최근 문제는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그 최근 문제 안에 고3 기출뿐만 아니라 고2 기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관학교, 경찰대 기출까지 정리하는 태도를 반드시 가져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원본뿐만 아니라 일단 원본을 완벽하게 마스터를 해놓으셔야 돼요. 완벽하게 마스터를 해놓고 나서 변형 문제도 꼼꼼하게 학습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항상 공부를 할 때 내가 이거를 동그라미를 쳐서 기분 좋다 하하호호 할 게 아니라 내신이라는 건 50분이라는 어떤 타임 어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풀이에 최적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제가 수업 시간에 얘들아 이렇게 풀어보지 않을래? 저렇게 풀어보지 않을래? 라고 이야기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제 자체 테스트를 딱 줘서 학생들이 푸는 모습을 보면요, 이게 웬걸? 지 맘대로 풀어요. 지 맘대로 풀어버려요. 아니, 지 맘대로 풀어버리면 제가 수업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동그라미를 쳐고 맞췄다 하하호호 하면 안 된다니까요. 시간이 부족해요. 그렇게 풀어버리면. 실제 시험 때 이 문제를 맞췄다라고 할지라도 다른 문제가 시간이 부족했을 가능성이 높아버려요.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항상 최적화된 풀이가 무엇인지 고민을 해봐야 된다. 내신을 대비하는 입장에서는 반드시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아까 이야기 드렸죠? 예측은 금지다. 그렇죠? 항상 공부를 자꾸 넓게 넓게 하려고 그래야지 자기만의 세상, 우리 학교 시험 무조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라고 함부로 예측하다가 큰 코 다친다는 거죠. 그렇죠? 자, 물론 그렇다고 해서 평가 문제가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이런 건 있어요. 수지고 학생들이 이 객관식 19번을 풀 시간이 있었을 것인가, 이런 이슈가 있긴 하죠. 수지고 시험지가 앞쪽이 굉장히 타임 어택이 심했기 때문에 그런 이슈가 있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이게 물론 객관식 맨 마지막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는 그래도 풀었어야 돼요. 왜냐? 거의 기계적으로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해놓는 게 맞거든요. 거의 무조건 1분 내로 풀 수 있도록 기계적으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저희가 이 문항에 대한 변형 문항만 4문제 제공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무조건 기계적으로 풀 수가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항상 기계적으로 풀 수 있는 연습을 해두어야 된다.
자, 다른 학교 기출도 학습하자라고 되어 있는데, 자, 신봉고 기출이거든요. 자, 풍덕고 작년 객관식 17번입니다. 물론 이게 똑같은 이유는 사실 우연도 있습니다. 왜냐? EBS 문항이었거든요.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사실은 이 신봉고에 나왔던 문항 중에 또 다른 하나가 작년 풍덕고 논술형 문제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학교쌤들이 생각하는 EBS 우수 문항이 대체로 다 유사하다는 거예요. A라는 학교쌤이 이 문제 좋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한다면 B라는 학교쌤도 아, 이 문제 좋구나 라고 생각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다른 학교 기출을 풀면서 우리가 좋은 우수 문항도 저절로 학습하게 되는 효과가 있다. 네. 홍천고 문제입니다. 홍천고 객관식 16번이었고요. 이 문제는 제가 시험 전날 줬던 홍천 파이널 65번에 이러한 문제들로 들어가 있었는데 이 문제도 사실은 서울 지역 기출문제였습니다. 네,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것까지 똑같죠. 사람들의 머리는 거기서 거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자료를 sorting하는 힘, 어떠한 자료로 구성되어 있는가, 컨텐츠가. 그게 학습하는 태도에서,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쵸? 그러니까 막 저는 조금 가끔씩 좀 억울한 게, 제가 자료가 많다는 게 그 많은 자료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고 문맥이 있고 맥락이 있는 자료들이에요. 그냥 막 주는 자료 아니거든요. 근데 막 주는 자료랑 제 자료랑 비교를 한다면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EBS가 중요하다. 자, 제가 이번에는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사실 올해 EBS 중요하지 않은 거 아닌 사람 누가 있을까요? 혹시 올해 수능특강 문제 안 풀어봤다면 그건 문제가 많은 거예요. 무조건 풀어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 수능특강이 나왔던 문제들은 그냥 제외할게요. 많은 학교에서 나왔는데 그건 사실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거든요. EBS가 중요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드리고 있는데, 그쵸? 이 EBS가 중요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때 저희가 이제 이미 풀어본 2024 수능 특강이라든지, 사실 2024 수능 특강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 여러분들이 이미 다 풀어봤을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그걸 풀지도 않고 시험 대비를 했다면 그건 문제가 많은 거고요.
그러니까 2024 수능 특강에 여러 학교에서 많이 나왔는데 그건 사실 좀 당연한 거라 좀 넘어가고요. 과거 기출, 그러니까 과거 EBS 문항들이 어떻게 출제되는지도 조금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거든요. 홍천고 네, 객관식 11번입니다. 서술형은 이건 아닌 것 같고 객관식 11번만 한번 보시면 되는 것 같은데, 이 문항은요, 예전 EBS 문항과 유사합니다. 사실상 똑같습니다. 자, 이거 EBS 문항과 이 문항을 한번 잘 비교해 보시겠어요? 여러분, 차이가 뭐죠? 차이가 뭘까요? 이건 빈칸 문제인데 이건 빈칸 문제가 아닌 것 뿐이에요. 그쵸, 여러분? 아, 그렇구나. 그랬구나. 자, 기말 때부터는 EBS에 조금 더 집중해서 학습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그러면 이제 내신 1등급 커리큘럼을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한 이야기를 드리자면 아주 자세한 이야기는 좀 해드리기 힘들어요. 그렇죠? 각 학교가 A라는 학교가 이렇게 나왔고, 뭐 신봉고가 이렇게 나왔고, 홍천고가 이렇게 나왔고, 뭐 풍덕은 이제 나와봐야 알겠습니다만 아직 시험을 안 봤거든요. 풍덕은 이렇게 나오고 서원은 이렇게 나오고는 자세한 거는 수업 시간과 컨텐츠에 정말 열심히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생들이 중간보다 기말을 더 잘 보는 이유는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조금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정말 좋은 자료, 그러니까 어떤 자료의 어떤 문맥이 완전 바뀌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럼 제가 중간 때 대비를 잘못 지켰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전체적인 문맥과 맥락은 비슷하겠습니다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아, 중간고사 때 학교쌤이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방점을 둔 것 같으니 여기에 조금 더 힘을 쏟자, 아마 이런 부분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기말에 좀 특수성이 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인 문맥을 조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개강은 5월 10일에 시작할 계획입니다. 일단은 수원과 확통이 동시에 진행이 되고요. 6시부터 10시까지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보통 1시간 정도 테스트가 반드시 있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이 기말고사 범위는 중간때와 다르게 방학 때 배웠던 것들 학생들이 많이 까먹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기말고사 대비를 할 때는 몰입이라는 교재로 일단 먼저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복습과 학교 기출들을 같이 학습을 함으로써 아, 방학 때 우리가 이런 것들을 했었지 라는 것을 같이 배울 거고요. 근데 이제 여기 몰입이라는 교재 안에는 EBS 일부 문항들을 추가해서 학생들이 학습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때 이때 EBS를 다 학습을 해버리면 학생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몰입 요거 학습을 할 때 뭐 EBS 올림포스라든지 고난이도라든지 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4회 진행될 거고 각 주제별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삼각함수의 활용, 등차수열, 등비수열, 수열의 합, 뭐 수열의 귀납적 정의, 뭐 이런 것들을 진행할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5월 24일부터 교평사경이 진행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6월 2일까지 4회 진행될 거고요. 아시겠지만 정말 어마무시하게 중요합니다. 교육청, 평가원, 사관학교, 경찰대 기출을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업을 들어서 학생들은 아시겠지만 생각의 호흡이라는 자료를 통해서 학생들이 미리 변형 문제까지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돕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원본 문항뿐만 아니라 변형 문항까지 학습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이 시기에는 클리닉 때 시험을 보는 거는 철저하게 교육청, 평가원, 사관학교, 경찰대 기준으로 해서 제가 변형 문제를 시험 볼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추가가 된다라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6월 7일, 6월 9일은 EBS 수능 특강을 정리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2회 진행을 할 거고요. 과거부터 최근 수능 특강까지 꼼꼼하게 정리할 거고, 최근 2년치에 대해서는 변형 문제까지 꼼꼼하게 학습을 할 거라는 거, 그렇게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6월 14일, 6월 16일은 EBS 모의고사 중에서 우수 문항을 정리를 같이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우수 문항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5년치에 걸쳐서 학습을 해볼 거라는 거 아시겠죠? 그 다음에 파이널은 학교별 프린트를 분석을 해서 학교별 파이널 자료, 그 다음에 시험지들을 제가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이제 제일 핵심 중에 하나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파이널에 있는 자료는 몰입부터 EBS 모의고사까지 중에서도 학습했던 것들 중에서도 이거 학교 프린트에 있네 싶은 것들은 제가 다 sorting을 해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니까요. 일단은 여기에 있는 자료만 충분히 학습을 꼼꼼하게 해도 자신의 실력 대비 플러스 10점, 플러스 15점 할 수 있도록 제가 꼼꼼하게 자료를 제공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드렸던, 근데 이거 이제 저한테 수업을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생각의 호흡이라는 자료를 통해서 변형 문제, 그 다음에 이러한 어떤 특별한 주제가 있다면 조금 더 꼼꼼하게 소개를 해드리겠다라는 걸 약속을 드리고요. 테스트 꼼꼼하게 할 거고, 그다음에 피드백 시스템 있죠? 네, 학생들이 과제를 제출을 하면 저희가 오너먼트를 다 만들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을 통해서 복습 영상, 그다음에 보충 영상도 드릴 수 있고요. 신규생은 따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이거를 매번 보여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느새 사실상 거의 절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무섭습니다. 1+1+1 관리. 이제 네, 내신도 내신인데 정말 수능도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학생에 따라 논술을 이제 집중해야 되는 학생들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이야기를 조금만 더 드려볼게요. 저희가 지금 어찌 보면 많은 양의 EBS와 평가원, 교육청 수능 문제를 열심히 풀고 있잖아요. 이거 정말 완벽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80% 이상 해놓고 고3을 시작해 하면요. 공통 과목에 대한 자신감이 어마어마하실 겁니다. 고3 됐을 때 사실상 수원 수투에 대한 학습을 그리 집중하지 않아도 사실상 값만 유지를 해도 1등급을 맞는데 크게 문제가 없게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그 약속드릴 수 있거든요. 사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고3 때는 미적분 집중하기도 바빠요. 미적분이 쉬워졌네 뭐네 하는데 그건 재수생 입장이고 고3한테는 미적분 자체가 그냥 어렵거든요. 네, 내신 대비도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목표는 물론 내신을 잘 맞는 게 최고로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내가 고3이 되었을 때 공통 과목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 어찌 보면 자신감이 넘치는 상태에서 나는 값만 유지하면 돼 라는 상황 속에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게 저의 또 목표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1학기 기말고사입니다. 아직 성적이 완벽하게 나오지는 않은 상황이고 풍덕고랑 서원고는 아직 시험도 안 봤고요. 조금 더 일단 침착하게 한번 있어 보시고 생각보다 커트라인이 많이 낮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침착하게 있어 보고 고1 때랑 고2 때랑 생각보다 또 많이 다르죠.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어찌 보면 조금 더 암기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그쵸? 제가 그때도 사소하지만 고1 때랑 고2 때와는 좀 많이 다른 게, 고2 때는 어느 정도는 문제를 기억해주고 암기를 해줘야 된다라고 제가 좀 많이 강조를 했던 것 같아요. 이제 학생들이 시험 문제를 풀어보면서 그게 무슨 말인지 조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홍천고도 확실히 1학년 때라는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그렇죠? 분명히 문제를 어느 정도는 기억을 하고, 아, 이 문제는 이렇게 접근하는 거구나 라는 걸 어느 정도 인지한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면, 물론 타임 어택이 좀 과한 면도 있긴 합니다만 그 속에서 또 살아있고, 그렇죠? 그 속에서 1등급을 만든 것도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조금 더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2학년 1학기 중간고사를 조금 더 열심히 분석을 해서 기말고사에는 그에 맞는 또 자료를 열심히 제공을 할 테니까요. 학생 여러분들도 조금 더 힘을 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 잠을 자세요. 네, 잠을 자고 하루 정도는 좀 뭐 산책도 하시고 쉬시고 뭐 그러시고요. 네, 그래서 좀 힘내서 다시 열심히 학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경규였습니다.